예전에 동터기 전 강가로 산책을 하다가 가방에 걸려 넘어진 사람의 이야기를 어느 책에서 읽었습니다. 놀란 그는 잠시 바닥에 주저앉아 있다가 어둠 속에서 자기를 걸려 넘어지게 한 그 가방을 호기심으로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돌 같은 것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심심풀이로 그 안에 가득 찬 돌을 강둑에 앉아 하나씩 하나씩 강으로 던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 멀리 수평선 너머 동이 터옵니다. 무심코 던졌던 돌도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던지려다가 그 돌을 쳐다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떠오르는 태양빛에 그 돌이 빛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깜짝 놀란 그는 그 돌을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다이아몬드였습니다. 그는 가슴을 치고 통곡합니다. 귀한 다이아몬드를 그냥 돌인 줄 알고 죄다 강물에 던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시간들은 귀한 것입니다. 시간은 금이라는 격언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시간의 가치를 잘 모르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은 채 삽니다. 다이아몬드를 그냥 돌인 줄 알고 강물에 던져버렸던 사람처럼 우리는 귀한 보석 같은 시간을 마치 돌처럼 함부로 내던지고 살아갑니다. 시간의 가치와 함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가방 안의 다이아몬드처럼 우리 인생의 시간은 언젠가 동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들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그것들은 동이 날 것입니다. 이야기 속의 남자처럼 그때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들은 이미 다 사라지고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누구보다 자신의 삶을 열정적으로 살았던, 그래서 그야말로 유럽과 세계의 지형을 바꾸는 일에 일조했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쓴 자신의 서신에서 세월을 아끼라고 우리에게 충고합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충고입니다. 꽉 찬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남길 수 있는 조언입니다. 바울의 말처럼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낭비하지 맙시다. 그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시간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잘 활용하는 지혜를 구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스티븐 코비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서 밝힌 것처럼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 이를테면 하나님과의 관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자신의 영적, 지적, 관계적 성장과 같은 일에 시간을 잘 활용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돌아봅시다. 혹시 시간이라는 다이아몬드를 돌인 줄 알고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어땠을지 모르지만 이제 2022년도 이 새로운 해부터라도 시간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최대한 선용하는, 그래서 소중한 우리의 삶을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안에서 극대화할 뿐 아니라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답게 누리는 축복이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